기준금리가 사상 처음으로 4번 연속 오르면서 예적금 금리들도 빠르게 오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기준금리가 빠르게 오르다 보니까 분명히 지난달엔 매력적이라 생각했던 금리도 돌아보면 별로가 돼 있기도 하죠. 이렇다 보니 높은 금리 받으려면 더 오랜 시간 동안 묶어둬야 되는데 오랜 시간 묶어놓으면 그새 금리가 올라서 배 아파지는 이런 악순환에 빠지시기도 할 겁니다. 그렇다고 적금에 넣자니 목돈을 한 번에 넣어서 수익 보지 못하니까 싫으신 분들도 있으시죠. 이런 분들 오늘 영상만 보시면 됩니다. 시장 상황이 너무 빠르게 바뀌어서 1년 이상 돈을 묶어두기는 싫고, 그렇다고 지금 활발히 주식 투자를 하는 것도 아닌데 굳이 파킹 통장에만 목돈 넣어두기도 뭐해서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사실 제가 그런 사람이라 최근에 금리 높은 상품들 막 살펴보다 보니까 기업은행에 IBK 디데이 통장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만기를 직접 지정할 수 있고 최고금리가 연 3.57%입니다. 금리가 꽤 괜찮아서 보니까 시중은행 정기예금에서 예금 가입할 때마다 최고금리 맞추기 위해 필요한 그런 구질구질한 조건도 없습니다. 우선 상품 설명 한번 같이 볼게요. 금액은 최소 100만 원부터 2억 원까지 넣어두실 수 있습니다. 1인당 계좌 하나만 가능하고요. 가입은 기업은행 앱인 아이원뱅크 2.0 통해서만 가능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핵심은 만기일 설정을 내 맘대로 할 수 있다는 건데요. 금리 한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최고금리는 364일을 넣었을 때 받을 수 있네요. 그러니까 가입일로부터 정확히 1년째 되는 날 원리금이 한꺼번에 들어온다는 걸 말합니다. 이렇게 364일 예치해뒀을 때 최고금리인 연 3.57%를 보장받습니다. 물론 단순히 금리만 놓고 비교하면 1년 만기일 땐 일부 저축은행 예금금리보다는 낮을 수 있습니다. 최고금리를 받기 위해서는 온갖 조건들을 맞춰야 하긴 하지만 다 맞춘다는 가정하에 1년 만기 연 4%대 금리 주는 저축은행들도 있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1년 미만일 경우 금리가 어떨까 해서 봤더니 183일 넣어둘 경우 연 3.32%를 주네요. 적금도 아니고 최대 2억 원까지 넣을 수 있는 예금 같은 상품인데 6개월에 연 3.32% 금리라면 사실 굉장히 괜찮죠. 심지어 30일 만기 금리도 연 2.43%로 우대금리 받지 않았을 때 시중은행 1년 만기 정기예금 금리와 비슷합니다. 산업은행, 토스뱅크 등 최근 인기 많은 파킹통장 상품들보다도 금리가 높죠.
자, 그런데 이 상품 이름 자세히 보시면 IBK 디데이 통장 옆에 괄호로 단기 중금채라고 적혀 있죠. 이 단어에서 많은 분들 겁먹고 가입하기 망설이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단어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중금채, 이거는 중소기업 금융채권의 준말입니다. 채권은 크게 나누면 국가나 기관에서 발행하는 공공채, 일반 사기업에서 발행하는 회사채, 그리고 금융기관에서 발행하는 금융채가 있는데요. 중금채는 금융채의 한 종류로 중소기업 금융채권의 줄임말입니다. 우리가 흔히 그냥 기업은행 혹은 영어 준말인 IBK라 불리는 은행, 정식 명칭은 중소기업은행입니다. 중금채는 이 중소기업은행의 설립 근거가 되는 중소기업은행법에 따라서 발행됩니다. 지난번 발행어음 관련 영상 때 남겨주신 소중한 댓글들 보니까요, 많은 분들께서 예금자 보호가 되는지를 중요하게 생각하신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일반 금융사에서 5천만 원까지 되는 예금자 보호는 예금자 보호법에 따라서 예금보험공사가 보장하게 됩니다. 중금채의 경우에는요, 채권이기 때문에 예금자 보호법의 대상은 아닙니다. 하지만 기업은행 자체가 중소기업의 자금 공급을 위해서 국가가 설립한 특수은행인 만큼 중금채 역시 정부가 지급 보증을 합니다. 손실이 나도 중소기업은행법에 따라서 정부가 전액을 보장하기 때문에 원금 손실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기업은행 홈페이지에서 봐도 이 디데이 통장 같은 경우에는 예금 섹션에 들어가 있더라고요. 엄밀히 말하면 예금은 아니지만 단기 중금채 상품 자체가 일반 금융 소비자들도 누구나 살 수 있도록 예금처럼 설계한 상품입니다. 중금채와 비슷한 상품 하나 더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바로 산업은행이 발행하는 산금채입니다. 중금채가 중소기업의 자금 공급을 위한 채권이라면 산금채는 기간산업에 대한 자금 지원을 목적으로 발행하는 채권입니다. 산금채는 독특한 점이 각종 공공채 금리의 기준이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중금채 금리 역시 이 산금채를 기반으로 설정됩니다. 마찬가지로 산업은행법에 따라서 설립된 국책은행인 한국산업은행이 발행하는 채권인 만큼 안정성이 매우 높은 상품인데요. 현재 산업은행은 일반 금융소비자들을 대상으로 뉴스타트 산금채라는 상품을 운영 중입니다. 대신 중금채와 달리 만기를 1년 미만의 단기간으로 설정할 수는 없습니다. 우대금리가 있긴 한데요. 조건은 전혀 복잡하지 않습니다. 온라인으로만 가입하면 가장 큰 우대금리인 0.25%가 추가됩니다. 1년 만기일 때 연 3.6%, 2년 혹은 3년 만기일 때 연 3.65%입니다. 이자는 3개월 단위 복리로 계산되고요. 만기 때 원금과 함께 한 번에 모아서 지급됩니다. 그런데 금리 안내를 보면 적용금리가 있고 연평균 수익률이 있는데요. 이 3개월 복리 상품이다 보니까 연평균 수익률이 적용금리보다 살짝 높게 책정이 돼 있죠. 1년 만기라면 0.05%포인트 차이니까 사실상 큰 의미는 없지만 3년 만기일 경우 연평균으로 계산했을 때 수익률이 적용금리보다 약 0.2%포인트 정도 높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우리같이 최고금리를 사냥하는 분들이라면 채권 금리에 대해서 아셔야 될 게 있습니다. 은행 예금 금리에 비해서 변동이 크다는 점인데요. 사실 저도 촬영일로부터 이 방송이 나가는 날까지 시차가 발생하면 금리 차이가 혹시 커질 것 같아서 다소 조금 걱정되기도 하는데요. 한국은행이 지난번 마지막까지 4번 연속 기준금리를 인상했고 미국 연준이 기준금리를 계속해서 인상할 것이란 전망이 우세하기 때문에 한은 역시 앞으로도 기준금리 계속해서 인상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이 경우 채권금리 역시 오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중금채, 산금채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채권금리는 국채 수익률과 연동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요즘 채권금리가 널뛰고 있는데 국채 수익률은 통상 채권금리에 반영되는 데까지 하루가 걸립니다. 다시 말해서 오늘 국채 수익률이 올랐다면 내일 채권에 가입하는 게 유리할 수 있고요. 오늘 국채 수익률이 떨어졌다면 오늘 가입하는 게 유리할 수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일반적으로 그렇다는 거예요. 이 산금채나 중금채 같은 경우에는 일반 시중은행 예금 금리랑 차이가 없거나 오히려 낮을 때도 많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시중은행 예금 금리보다는 높게 설정돼 있기 때문에 유리한 편입니다. 금리가 예금보다는 높고 다른 투자 상품들에 비해서 안정성은 월등히 높기 때문에 PB들도 이 안정성을 추구하시는 분들의 포트폴리오에 넣으라고 꼭 추천하는 상품이 바로 산금채나 중금채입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여러분들 소중한 돈 잘 아끼는데 유용한 영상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